이렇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. 이번에 만들 요리는 제가 가끔 만들어 먹는 간식 가츠산도라고 해가지고 돈가스 사이에다가 빵 이렇게 빵 사이에다가 돈가스 넣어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먹는 일본 음식 있잖아요. 근데 돈가스가 없을 때 뭘로 만들어 먹을까? 스팸을 넣어서 스팸 가츠를 만들어 먹으면 된다. 그래서 그냥 스팸, 밀가루, 계란, 자, 계란, 소금은 스팸 요리 넣지 않는다. 빵가루, 밀가루하고 계란하고 빵가루를 묻혀서 튀긴다. 바삭하게. 얘는 키포인트가 좀 두툼해야 돼요. 반 이렇게. 이게 또 수전증 있으면 옆에 이렇게 딱 휘거든. 그러니까 이게 이 요리 잘하는 사람들은 절대 안 휘어. 봐봐, 똑같지? 똑같다고. 똑같아. 봐. 1mm도 차이가 안 난다고.
이 뭔 개소리야!
밀가루 전체적으로 퐁당퐁당, 계란물을, 빵가루. 한 끼로도 손색이 없고, 특히나 맥주나 와인 마실 때 안주를 먹으면 짭짤하니까, 오씨, 날파리가 이 뜨거운 기름에 제가 먹을 거니까 괜찮아요. 자, 이 밀가루를, 아이고, 빵가루를 살짝 바로 이렇게 딱 치고 올라오면 넣으면 되는데 지금 온도가 좀 낮아서, 오, 조금 덜 올라왔어. 하나 넣어볼까? 빵, 식빵. 우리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먹는 돈가스 소스, 마요네즈, 겨자, 뭐 머스터드 같은 거 있으면 뭐 아무거나. 자, 이게 바삭하게. 아주 아주 나이스하게 났어. 이렇게 끝났어. 자, 여기를 요 이제 이 튀김의 사이즈에 맞게끔 더 였지? 맛있겠지? 보이지? 자, 이렇게 먹고 싶지? 와인 한 잔 마시고 싶다. 맥주도. 와, 맛있겠다 진짜. 야, 진짜 이거 술 땡긴다. 술 땡겨. 내가 두말하지 않아도 만들어 먹으면 왜 내가 이러는지 알 거야. 슛!